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아, 예후가, 예후가 자기에게 찾아와서 자기와 함께 아, 바알의 선지자들을 죽이는 일에 마음을 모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에게 아, 예후가 자기를 향하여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육 절에 보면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후가 말하기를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나의 열심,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예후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우리가 그동안 지난주 오 일 동안 새벽 기도회 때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아합의 아들 요람을 죽이고 아내인 이세벨을 죽이고 그리고 아들 칠십 명의 목을 쳐서 죽이고 그리고 또한 요람과 함께했던 유다왕 아하시야의 목을 치고 그리고 그의 아들과 형제들 사십이 명을 죽이고 그리고 오늘 아합에게 속한 모든 자들을 멸했다라는 말씀이 십칠 절 말씀과 함께 끝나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게 되면 예후가 바알의 선지자들을 이렇게 한 산당에 불러 모아서 죽이는 장면을 오늘 우리가 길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었습니다. 이렇게 예후가 할 수 있었던 것은 한 가지죠. 하나님이 예후에 기름을 부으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고 예후를 왕으로 삼은 그 사명, 아합의 집안의 모든 자를 멸하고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 때문에 예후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과 같은 행동들을 철저하게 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아합의 집안을 철저하게 멸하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귀하게 예후가 사용되어지고 있는 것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만나게 되어집니다. 오늘은 바알의 선지자들을 멸하기 위하여 계책을 세우는 이러한 예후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바알의 선지자 하면 우리가 열왕기 하 열왕기상 십팔 장에 나오는 갈멜산 전투가 기억나지 않습니까? 바알이 진짜 하나님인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인지 우리 불을 내리는 신이 진짜 신임을 시합하자. 영적 싸움을 할 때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 그리고 아세라 선지자들을 사백 명을 모아서 팔백오십 명을 기손강가에서 죽이는 장면을 우리들이 말씀을 통하여 만나게 되어지잖아요. 그런데 아합이 살아있고 이세벨이 살아있으니까 바알의 선지자들이 여전히 많아지고 없어지지 않았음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엘리야 시대에 조금 죽어져 나갔던 바알의 선지자들을 엘리사 시대에 다시 한번 예후를 통해서 바알의 선지자들을 없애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들이 만나게 되어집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특별한 은혜를 만나게 되어집니다. 정말로 예후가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쓰임받고 왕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죽는 예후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읽은 말씀 삼십 절 말씀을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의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후의 행동, 하나님을 향한 나의 열심을 예후가 말했는데 거기에 대한 대답이 오늘 삼십 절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고 잘 행하여 내 마음대로 네가 잘 행동하였구나. 이렇게 예후를 칭찬하는 하나님의 칭찬 앞에 예후가 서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나의 열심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이 칭찬해 주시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저와 성도님들이 오늘도 내일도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좀 예후에 대한 아쉬운 말씀을 오늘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고 정직하게 행하고 하나님이 칭찬을 하고 계시지만, 그러나 이 예후의 모습 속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부족한 모습이 있음을 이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호, 여호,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그리고 삼십일 절에도 또 한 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못했다라는 부족한 모습을 또 한 번 기록하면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칭찬받았지만 그러나 부족한 모습이 있는 예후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면서 칭찬받는 것 때문에 우리의 부족함이 뭐예요? 가려지는 것은 아니다. 우리의 부족한 모습을 또 여전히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서 우리의 부족함을 씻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들이 사모하고 간구하고 회개하며 믿음길을 걸어가야 됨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것 때문에 나의 삶의 부족함을 가리는 것은 아니다. 여전히 우리의 부족함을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용서받고 또한 믿음의 길에서 우리가 떠나야 될 것을 떠나는 삶을 우리도 생활해 나가야 됨을 말씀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 예후가 나라를 다스릴 때 정말로 어떠한 임금은 일 년을 나라를 다스리고 어떠한 임금은 팔 년을 나라를 다스리던 때에 예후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서 이십팔 년이라는 긴 세월을 나라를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를 이끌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특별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